네, 이번 시간에는 가해자가 뺑소니 사고나 또는 음주 무면허 사고를 야기했을 때 보험처리를 해주고 난 사고 부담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큰 경제적 손실을 일으키는 현실에서 가해자에게 좀 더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준다는 차원에서 한 번 더 이번 주제를 다뤄봤습니다. 자, 어떤 얘기냐면요. 일단 가해자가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를 야기를 했을 때 일단 종합보험으로 처리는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보험회사에서 피해자에 대한 피해 보상을 하고 난 뒤에 가해자에게 구상, 자기 부담금이라는 금액을 구상을 해야 되는데, 이것이 예전과 달리 상당히 금액적인 부담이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보험회사에서 구상하는 자기 부담금, 이 사고 부담 금액이 어느 정도에 대한 부분을 가해자 구상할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가해자한테 보험회사에서 피해자의 피해 보상을 지급하는 뒤에 구상하는 범위가 일단 자동차 보험에는 책임보험이라는 것이 있고 종합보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종합보험에 가입된 차량의 사고를 이야기를 했다고 일단 가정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 있어서 단순한 부상사고인 경우에 있어서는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부상사고가 부상급수가 1급이다. 1급 환자인 경우에 있어서는 책임보험 한도가 3천만 원입니다. 단순한 부상사고 아닌 장애가 예상되는 사고를 야기했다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장애 책임보험 한도가 1급 1억 5천만 원까지, 물론 급수에 따라서 1급부터 해서 14까지 급수에 한도가 있습니다. 아무튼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 급수에 해당되는 만큼 지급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예를 들어 사망사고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사망사고의 책임보험 한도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1억 5천만 원 금액, 물론 이제 한도 금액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지급 금액 1억 5천만 원에 미달인 경우에 있어서는 실제 지급된 금액만큼만 구상을 하겠죠. 자, 그런데 일반적인 종합보험에 가입된 차량이 단순한 일반적인 부상사고 아닌 대형사고, 뭐 중상사고라든지 또는 사망사고를 일으키는 경우에 있어서는 상당한 부담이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부담 금액을 구상하는 범위가 책임보험 한도 플러스 종합보험에서는 별도의 대인에서는 1억까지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망사고로 교통사고 피해자가 사망했다. 근데 사망보험금을 예를 들어 가지고 3억 원이 나갔다. 그러면은 보험회사에서 피해자인 3억 원을 돈을 피해자 지급한 뒤에 가해자한테 구상하는 금액은 책임보험 한도 1억 5천만 원 플러스 종합보험 한도 1억 해서 2억 5천만 원을 가해자한테 구상을 한다는 얘기죠.
굉장히 큰 부담이 되겠죠. 근데 이것이 만약 한 사람이 사망했다면 관계없지만 여러 명이 사망했다면은 사망한 각자에 대한 보험회사에서 지급된 금액에 대한 부분에서 책임보험에 대한 사고부담 금액을 각자에 대한 지급된 금액에 대한 부분 모든 각자에 대한 계산 금액을 다시 가해자 구상하기 때문에 상당히 엄청난 손실이 발생합니다. 자, 거기다가 뺑소니 사고나 음주 사고나 무면허 사고는 운전자 보험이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혜택이 안 됩니다. 그 결과적으로 운전자 보험의 혜택이 없는 자기가 직접적으로 형사합의금을 다 부담해야 되기 때문에 형사합의 금액을 부담하고 그 다음에 자기 부담금에 대한 부분을 별도 부담하니까 실질적으로 가해자 직접적으로 가해지는 자기 부담 금액은 엄청난 큰 경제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사실 앞으로는 이런 대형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위험 부담 있는 음주나 무면허 운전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하는 내용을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물론 뺑소니 사고가 가해자 검거 안 된 경우에는 어차피 그거는 정보장 사고로 처리되는 거고, 가해자 검거됐을 때, 종합보험 가입되어 있을 때를 예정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